고소권 관련돼서 이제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오늘 방송은 이제 조금 딥합니다. 오늘 이 감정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정확히 십오 분 전만 해도 제가 멘탈이 많이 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생각이 되게 많았었는데 오늘 이 이야기는 아마 마지막으로 더 이상 이제 질문도 받지 않을 거고 더 이상 이 문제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다루지도 않을 겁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그냥 딱 얘기하고 끝내버리려고. 일 차적으로 여러분, 요즘에 이제 만화나 작품을 볼 때도 인터넷 방송이나 유튜브를 다루는 사건이나 아니면 작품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작품들을 제가 볼 때마다 내가 이 직종에 있다는 사실을 되게 크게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잘못 만든 작품을 보면 어 저거 아닌데? 이런 느낌이 확 들고, 너무 몰입이 잘 되게 잘 만들어 놓은 작품들은 보다가 지쳐서 못 보는 경우도 생겨요. 막 그건 진짜 업자가 쓴 게 아닐까 싶을 정도의 약간 그런 느낌들이 있는데, 항상 여러분 그런 작품들의 주된 소재로 쓰이는 사건이 뭐냐면 악플이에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뭐 사람이 이제 뭐 끔찍한 선택을 하고 그걸로 인해서 망가지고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그런 작품들에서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다룰 이야기 소재는 악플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 이제 제가 고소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문제를 통해서 끝났다고 생각했으나 오늘 이 문제가 다시 시작이 돼가지고 이제 제가 오늘 이거 그냥 유튜브에 딱 얘기하고 털어버리고 그냥 끝내버리고 싶어서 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이제 스트레스 받고 싶지가 않아서 확실히 그냥 딱 이야기를 해버리고 오늘 한번 끝내볼게요. 일단 여러분, 저는 항상 방송을 시작할 때도 공포감이 되게 컸어요. 왜냐면 여러분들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말을 할 때 물론 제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내가 존중하는 우리 방송 봐주시는, 오랫동안 봐주시는 이런 시청자분을 정말 존중하고 사랑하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의 인물들한테는 제가 굉장히 냉정하고 또 이제 제가 실수도 많이 했죠. 방송 초창기 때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죠. 그리고 제가 이제 하는 말의 내용이 굉장히 제가 무언가를 알고 있는 듯하게 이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좋게 얘기하면 똑똑하고 말을 잘한다라고 느낄 수 있는 거고, 나쁘게 보면 호불호가 확실히 갈릴 수 있는 이야기들을 저희가 많이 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 해코지에 대해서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제가 한번 이제 정신적으로 한번 크게 아팠는데 방송 때 얘기를 못하고 넘어간 사건이 있는데, 이 사건은 이것과는 별개입니다, 여러분. 두 개가 다른 사건이라는 걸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 초창기 때 제 연락처가 사업이나 아니면 관련된 행사 문제 때문에 이제 인터넷에 올라가 있다 보니까 그걸로 전화가 되게 많이 왔어요. 초창기 때는 그게 되게 감사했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방송 때 얘기를 하다가 어느 선이 넘어가니까 뭐 새벽부터 시작해서 뭐 이렇게 연락을 하는 거는 진짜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건 한번 제가 세게 다뤘었죠. 근데 그 일이 이제 끝날 때쯤에 무슨 사건이 하나 있었냐면 저희 집 주소가 노출이 됐어요, 한번.
왜냐면 제가 멍청하게 배달 음식 시킬 때 방송이 켜져 있는데 나도 모르고 그냥 내 집 주소를 내가 노출을 한 거야. 그리고 심지어 그거 가지고 장난친 사람도 한 명 있어요. 그분은 이제 저한테 사과를 해가지고 제가 그냥 이렇게 냅뒀는데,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저한테 이제 메일이 하나 왔습니다. 근데 그 메일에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 니네 엄마 아빠랑 같이 사는 거 아니까 니네 집 앞에 기다리고 있다가 일단 나오는 사람은 무조건 해를 끼칠 거다. 이거보다 그런데 문장이 되게 많이 그로테스크했어요. 왜냐면 제가 디테일하게 얘기를 못 하겠어가지고 그때도 그게 되게 충격이었거든. 그래서 여러분 방송 초창기 때랑 지금이랑 배경, 그러니까 뒤에 있는 저 옷장이 달라진 게 옷장만 바뀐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사를 했어요. 모르시겠지만. 왜냐면 사실 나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길 가다가 요즘에 갑자기 무슨 사건이 생겨가지고 내가 거기 휘말리면 문제가 요즘 되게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나는 그런 거에 대한 위험에 있어서 내가 그걸 걱정하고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원체적으로 스트레스 수치가 높은 사람인데 내가 길 걸어다니다가 칼 맞는 것까지 생각하고 살기에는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거예요. 근데 거기까지도 어떻게든 내가 감당할 수 있어. 근데 만약에 우리 부모님 두 분이라고 이게 만약에 엮이면, 야, 난 이건 좀 되게 위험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왜냐면 항상 이제 저는 방송이나 아니면 다른 걸로 내가 뭔가 얘기를 실수를 하고 뭔가 이래도 아, 나만 안 되면 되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 내가 뭐 힘든 거야, 뭐 내가 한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당할 수 있겠다. 근데 어, 부모님은 좀 어, 다른 문제인데 나한테는. 그래서 이제 그 일 이후로 이제 제가 악플이나 이런 관련된 스트레스를 되게 크게 받았어요. 근데 물론 뭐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그렇게 악플이나 뭔가 이렇게 다는 것들을 이제 제가 방송에서 하지 마세요. 아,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악플에 상처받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분명히 그런 얘기를 하면 사람이 어쩔 수가 없이 그걸 계속 신경에 쓰여. 그죠? 상처를 받지. 사람인데 어떻게 상처를 안 받겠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악플을 안 보기 시작하고 뭔가 그러는데도 집요하게 사건 사고처럼 갑자기 이제 뭐 행사 담당자님이 디엠으로 연락드렸습니다. 디엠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디엠에 쌓여있는 그런 악플들, 아니면 메일 한번 확인해 주세요. 메일 보다가 나한테 온 뭔가 이런 것들. 근데 제가 한번 진짜 약간 많이 삔또가 상한 게 저랑 같이 친했던 방송인까지 싸잡아서 욕을 한 새끼가 하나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부모 욕도 당연히 했고. 그래서 이제 아, 이거는 그것도 주기적으로 이 친구가 지금 하는 것 같은데, 아, 이 친구는 한번 잡아야 되겠다. 진짜 잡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 주변에 있는 스트리머까지 이렇게 건드리는 건 굉장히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이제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쪽 트레저헌터라는 저희 소속사 통해서 이제 어떤 법적인 이제 제재를 이제 가했어요. 그래서 여러 번 잡았어요. 근데 잡은 게 벌써 한 삼 개월, 사 개월 전이었거든요. 근데 저희 변호사님한테 연락이 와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어, 일단은 그 당사자분의 아버지와 통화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요? 그렇게 여쭤봤더니 이제 상황을 조금 아셔야 될 것 같다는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그러시냐, 이렇게 알겠다. 그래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사람이 정신적으로 되게 아픈 사람이래요.
그래서 이제 뭐 합의나 이런 것도 안 되고 선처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나는 이제 변호사 비용을 드리고 결론적으로 그 사람을 잡아서 처벌을 이제 받게 하려고 그렇게 됐던 건데, 아니 정신이 아프다고 해서 선처를 해줘버리면 나는 안 아프냐? 정신이? 나도 아프거든. 내가 더 아플 수도 있어. <laughs> 정신적으로 내가 온전하지 않은 사람인데 나도 되게 힘들어서. 근데 여러분 그거 가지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내 스스로가, 그러니까 이제 내가 나쁜 사람이 된 것 같은 거야, 뭔가. 그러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조차 내가 이해가 안 되더라고. 난 진짜 어, 왜 이렇게 살까? 도대체 이걸로 왜 그럴까? 그래서 제가 결국에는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어쩔 수 없으면 변호사님이 잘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선처를 하라는 얘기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어쩔 수 없지. 그렇습니까? 그리고 이제 어저께, 정확히는 그저께죠. 그저께 이제 이게 왔어요. 서울지방 동부지방검찰청에서 이제 연락이 왔어요. 이게 왔을 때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진짜 최근에 저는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사니까 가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제 건강검진이 이번에 이제 되게 안 좋게 나왔고, 그 위에 이제 검진표라 그래서 그 결과물이 이제 우리 집으로 발송이 된단 말이야. 근데 우리 어머니가 그거를 이제 되게 보고 싶었던 것 같아. 근데 다행히 이제 그 우편물을 나랑 같이 받아서 내가 이제 아예 부모님한테 안 보여드렸거든요. 왜 안 보여드렸겠어? 걱정할까봐. 하나밖에 없는 아들 걱정을 되게 많이 하고 나를 사랑하는 걸 아니까 나는 그걸 보여주고 싶지가 않은 거지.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제 고소장이나 이런 걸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안에 잘못하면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얼마나 나쁜 이야기를 했는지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혹시라도 우리 엄마 아빠가 기분 좋게 집에 들어오다가 검찰청에서 나한테 온 건 줄 알고 이걸 뜯어서 봤다가 그걸로 상처를 받는 게 나는 내가 상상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최악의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그저께 이게 왔고, 내가 어저께 이제 우리 건강검진 관련된 뭐가 왔는데 그게 편지 봉투가 뜯어져 있더라고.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것 때문에 갑자기 화가 또 확 나는 거예요. 왜냐면 만약에 뜯지 말아야 될 자료를 뜯어서 봤다면, 와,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야. 거기다가 또 우리 부모님은 내가 마음이 여리고 이런 문제에 대해서 상처받는 걸 알아. 그러니까 얘 혼자 얼마나 이걸 끙끙 싸매고 있었을까를, 그래서 얘가 술을 처먹었구나, 이런 생각들을 내가 할 것 같아서, 그래서 어저께 이제 어머니한테, 엄마, 적어도 우리가 같이 살려면 요렇게 나한테 온 어떠한 결과물들은 내가 열어서 봐야 된다. 기본적으로 내 우편물이기 때문에 이걸 뜯는 건 안 된다 라고 이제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저도 감정이 갑자기 격하니까 그 얘기가 되게 격하게 나간 거예요, 어머니한테. 근데 그 얘기가 또 어머니한테는 상처가 될 수 있죠. 왜냐면 이제 상황을 모르니까. 그리고 서운할 수 있죠. 솔직히 사랑하는 우리 아들한테 몸이 아프다 그래가지고 내가 열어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 얘기를 어머니한테 했다가 어제 크게 싸웠어요. 그래서 중간에 제가 밥도 안 먹고 중간에 그냥 열받아서 나가버렸거든요. 정확히는 열받아서가 아니라 어 내가 왜 이런 문제를 겪어야 되지? 하고 이제 갑자기, 그러니까 아니 어머니도 이해를 할 거예요, 분명히. 이런 사건이 있었다는 걸 알고 이런 문제가 있었다는 걸 알면 분명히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어저께 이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문제와, 그리고 여러분 이게 항상 어쩔 수가 없이 인간관계에 대해서, 저는 근데 여러분 항상 그렇잖아요. 저는 제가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아도 계속 사람을 만나야 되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보시면 알잖아요. 여러분 초창기 때는 제가 방송 때 문제가 되게 많았어. 예를 들어 그냥 어떤 사람이 욕한 것도 아니고, 야, 너 머리 지금 자른데 미용실이 잘 못하는 데인가 봐. 그러면 그때는 밑도 끝도 없이 그렇게 나갔는데 요즘에 안 그러잖아요. 근데 요즘에 이제 툭툭 건들다가 갑자기 뭐 제가 터져가지고 화내는 사건도 있고, 내가 이러다 보니까 자꾸 내가 막 내가 잘못돼 있나 막 이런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다가, 이게 이제 어머니랑 그 문제가 터지고 나서 내가 와 진짜 어저께도 그렇고 와 정말 조심해야 되겠구나. 항상 이제 스스로를 컨트롤을 하고 뭔가 해야 되겠구나. 근데 이제 제가 또 뭐 행사 문의가 와가지고 내가 인스타그램 메시지를 봤는데, 씨발 인스타그램 메시지에 글이 하나 와 있더라고. 하, 아니, 내가 오늘 본 글 읽어줄게요. 변호사비 잘 날렸네 병신아. 비평해놓은 걸 함부로 악플이라며 고소장 쳐넣으며 깝치겠다고 트위치 방송에서 니 돌 던지는 네티즌들한테 주접 떠는 거 잘 봤다. 다음에는 더 많이 쓰도록 해 병신 새끼야. 수천만 원 땅바닥에 버린 기분이 어떠냐? 욕 처먹고 고소 실패한 장애인이라고 저한테 왔어요. 그래서 내가 이 글을 딱 보자마자 딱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그러니까 정신이 엄청 맑아지더라고 오히려. 그래서 제가 요 사건으로 이제 좀, 아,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정신이 되게 맑아지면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여러분도 요즘에 이제 글을 보시면 여러분 알잖아요. 뭐 지금 세상이 많이 흉흉해서 뭐 갑자기 누군가를 해치겠다 이렇게 이제 인터넷에다가 글 쓰면 이제 바로바로 잡히는 거 이제 여-, 여러분들도 많이 보시잖아요, 요즘에. 근데 여기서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타이밍이 지금 이게 나한테 오기 전에 이미 경찰에서 이제 그쪽한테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쪽에서 선처해 주셨어요. 이 얘기를 듣고 얘가 바로 글을 쓴 거야, 나한테. 그러니까 진짜를 만나버렸구나, 준표쿤이고 나발이고. 근데 그런 문제가 아니라 제가 그러니까 답이 이제 이런 식으로 딱 보이더라고. 그래서 제가 일단은 변호사님한테 연락을 해서, 아니 근데 이건 봐주고 안 봐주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바로 걸면 끝이야. 아니 물론 이제 벌금 얼마 나오고 뭐 얼마 안 되고 뭐 이럴 수도 있지. 근데 좀 차갑게 생각을 해서 내가 이걸 어떤 식으로 해야 이게 서로한테 최선이 될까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보복할까봐 무서운 뭐 이런 것도 있죠. 근데 뭐 보복하면 뭐 보복하는 거고 어쩔 수 없는 거고 그거는. 그래서 참, 네, 이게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 그래서 여러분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요거 딱 하나예요. 자, 꼭 기억하세요. 만약에 본인이 악플을 쓰고 그런 거를 좀 즐거움으로 여기고 이렇게 산다면 조금 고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나한테 뿐만이 아니라 그런 행동 자체가 전혀 좋은 행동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리고 요즘에는 잡으려면 잡혀. 잡혀가지고 정신 아프다 뭐 하다 이렇게 얘기해도 이제 잘못 걸리면 웃으면서 넘어가지 못하는 세상이 됐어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어, 악플은 여러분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 진짜. 좋은 게 아니야, 전혀. 음.